나는 팬으로서 나는 4년에 50억 받아야 된다 생각한다.
그러면은 4년에 50억이 어떻게 나왔는지.
오케이. 많은 사람들이 너 14승 한 거? 오케이. 14승 했다 치자. 득점 지원을 거의 한 7점 정도 받지 않았냐.
<laughs> 어.
14승 한 거 후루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후루꾸라 치자. 방어율은 어떡할 건데? 방어율 그래도 3점대인데.
그렇지.
그리고 최근 5년 동안 LG 투수들이 찬규 정도 이상 한 적이 없어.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나는 박세웅 선수가 한 5년에 한 90억 정도 받았다고 치자.
음, 음,
냉정하게 임찬규가 박세웅의 반도 안 돼? 난 그런 게 난 의문이라고.
음.
뭐 박세웅, 구창모 이 선수들의 반도 안 되냐 이거지 나는.
반도 안 되자가. 아니, 봐봐.
들어봐봐. 들어봐봐.
아니, 기다려봐. 아니, 야마모토가 이번에 진출하잖아.
투수. 어. 어.
근데 막 2억 달러 얘기가 나오더라고.
어.
김광현이 그럼 그 반도 안 되나?